저건 뭐야? 하.
어? 그, 어? 그 겁쟁이 잉프랑 나랑 같아? 어?
하.
어, 지금 롤하고 있던데.
같아.
아?
같아. 너나 나나 브론즈 아이언?
하루 이틀도 아니야.
같아.
어? 아니, 아이언 잉프랑 나랑 같냐고.
아, 그럼 아이언이나 브론즈나 비슷하지.
어? 난 브론즈고 잉프는 아이언인데 그게 같아?
같아.
어?
어, 같아. 같이 돌릴 수 있어.
아, 너무 웃기다.
웃겨? 같아.
Tomorrow.
아, 궁이 몇 초 안 남았는데. 아, 궁이.
아, 아,
아. 왜? 은초야 살아! 안 돼! 아. 이거 와야 된다. 아, 안 돼. 아. 광고 나온다.
이게 어디냐고요?
광고야. 광고다.
아, 진짜 아쉽다.
그러게, 나 진짜.